안녕하세요, 봄수나입니다. 음, 드디어 이게 왔어요. 로지텍 K 삼팔공이랑 요거 무선 마우스가 와서 이거 리뷰하러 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애플 펜슬 케이스가 없었는데 힐링실드에서 주문한 것도 다 왔어요. 이번 영상에는 다 제가 산 거여서 어, 제가 산 거고 제가 추천받아 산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진솔하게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하나씩 보여드리면 어, 이게 그 음, 유튜버 짱수님이 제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게 좋다고 해가지고 망설임 없이 믿고 구매했습니다. logitech 제품이고 K 삼팔공 제일 많이 쓰는 거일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는 이 한글 자판도 같이 되어 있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 로지텍 K 삼팔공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오호, 오. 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 아이패드가 핑크색이기 때문에 같이 그냥 깔맞춤 했습니다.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우스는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고민하다가 그냥 같은 logitech 걸로 사자고 해가지고 이거를 구매하게 되었고 핑크색으로 맞췄어요. 이거를 박스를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중국어들이 난무하고 이렇게 이렇게 세트예요. 세트로 구매를 마쳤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구매한 또 다른 이유는 저는 그 맥, 저는 컴퓨터도 맥북을 쓰고 있고, 저 노트북도 맥북을 쓰고 있고, 어, 핸드폰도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게 블루투스가 세 개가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혼용해서 쓰려고 이 로지텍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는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제가 주로 아이패드로 편집을 하기 때문에 이게 있으면 좀 더 컷 편집이 빠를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이거 두 개는 힐링실드에서 같이 샀거든요. 얘는 아시다시피 그 아이펜슬, 애플 펜슬에 꽂을 수 있는 거고 애플 펜슬 투 버전으로 했고 이거는 펜슬 촉. 근데 여기 보시면 안에 엄청 여러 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거는 그 제 친구 애슐리가 추천을 해서 여기서 사게 되었습니다. 저 기분에 따라서 쓰고 싶은 펜촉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애슐리가 추천을 해서 샀어요. 엄청 얇고 충격에도 강하고 그리고 이게 무-, 이게 착 달라붙어서 충전을 시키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충전도 잘 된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했습니다. 그냥 끼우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이거 회색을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끼우는 게 맞거든요. 잘 안 들어가네. 다 꼈습니다. 이게 꾹꾹 누르면 <laughs> 들어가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거. 어, 좀 더 당겨야겠다. 이렇게 하고 어, 보라색에 핑크로. 음, 그렇다면 펜촉도 수미상관처럼 핑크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생각보다 좀 별론데? 이렇게 쓸게요, 저는. 이거 뒤에를 빼주셔야 사용이 가능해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Alt 한영키 바꾸는 것도 있고 한자가 있어요. 제 중국어 공부를 놓은 지는 조금 됐지만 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큰 장점이 세 가지의 어, 쌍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거. 하, 저도 이제 다 생겼습니다, 장비가. 이제 열심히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저는 네이버에서 가장 저렴하게 나온 걸로 구매를 했고, 그 네이버 페이로 하시면은 조금 더 구매도 막 구매할 때 좀 싸고 적립도 삼천 원이나 해주셔가지고 아주 잘 썼, 샀습니다. 어, 그리고 얘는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는 이게, 이게 보시면 되게 플랫하거든요. 이거보다는 살짝 이렇게 올라온 형태가 손에는 무리가 덜 가서 그 아이리버 거랑 고민을 하다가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이게 더 낫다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래 쓰면 팔이 조금 아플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는 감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상품은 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어, 두 개 다 한 하루 이틀 만에 집으로 왔어요. 이거 두 개. 애플 펜슬 케이스랑 이 펜촉은 어, 제 친구인 애슐리가 추천을 해줬는데 엄청 좋아요. 되게 빨리 왔어요. 근데 요거 오면 같이 찍으려고 아직 안 끼우고 있다가 지금 드디어 끼웠습니다. 얘는 끼운 모습은 요렇게. 너무 다 핑크면 조금 그래서 <laughs> 보라색으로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펜촉 끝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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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해갖고 어, 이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이게 뭐 핑크색, 빨간색 여러 가지 색이 들어있어서 그, 어, 날마다 취향에 맞춰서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친구가 추천해줘서 사게 됐어요. 제가 착각을 하나 했던 게 아이패드만 사면은 끝날 줄 알았어요. 애플워치도 마찬가지로 애플워치만 사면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 필름을 안 산 거죠. 근데 필름을 안 산 그 잠깐 와중에 스크래치가 나면서 정말 짜증이 정말 났습니다. 하지만 전 애플 케어 플러스를 미리 들어놨기 때문에 나중에 팔만 원 더 내면 바꿔준다고 해서 한 번 더 아작 나면은 그때 바꾸려고 아직 안 바꿨어요. 그리고 어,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아이패드도 아, 아이패드 사면 끝 아니야? 이랬는데 생각보다 살 게 많았어요. 저는 조금 불안해서 이게 한번 깨진 이게 스크래치 난 이후로는 불안해가지고 어, 강화 필름 하나 샀고요. 그리고 그 저번에 그 광고로 주신 그 케이스 있어야 되고 애플 펜슬도 사야 되고 애플 펜슬 촉, 그리고 애플 펜슬 케이스, 그리고 블루투스 키보드랑 마우스는 사실 구매를 안 하셔도 되는데 어, 저는 편집을 아이패드로 할 거기 때문에 이게 있으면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뭐 사진을 편집하시거나 아니면 뭐 워드를 여기서 쓰신다고 하시면은 저는 블루투스 키보드나 마우스가 있는 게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마우스는 저는 가장 저렴하고 핑크색을 찾아서 이걸로 샀는데 어, 찾아보면 엄청 좋은 제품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조금 가성비 좋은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애플 그 정품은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싼데 제가 예전에 써봤는데 생각보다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번에는 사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저는 어, 지금 한 이틀 정도 썼는데 아직은 만족해서 어, 고민하고 계시다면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얘도 이게 떼끼는 게 저는 싫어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요거 키스킨 주문했는데 그것도 오면은 같이 한번 리뷰해봐 드릴게요. <laughs> 아무튼 좋은 쇼핑 되세요. <laughs>